안녕하십니까? 역사에 숨겨진 진실과 신앙의 깊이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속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렵고 때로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한 가지 주제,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정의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깨닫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귀 기울여 주시기 전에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더 많은 분들께 이 귀한 메시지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평안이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한감리교 목사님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하나님께는 아들이 단 한 분 계셨는데 그분마저도 설교자로 만드셨다. 그만큼 설교자의 소명, 즉 목회자의 길은 특별하고도 무거운 자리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잠시 교회 스태프로 이 년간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 후 다시 교육 현장으로 돌아왔죠. 어느 날 밤 한 학생이 별처럼 빛나는 눈으로 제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교수님, 그냥 설교자로만 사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자네, 방금 그냥 설교자라고 했나? 이 세상에 강단 사역보다 더 높은 부르심은 없다는 걸 정말 모르는 건가? 저는 제가 목회자의 길을 가지 않은 이유가 양떼를 돌보는 목자에게 필요한 자질이 제게는 부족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 길은 상상을 초월하는 헌신을 요구하고 그에 비해 돌아오는 감사는 너무나 적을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남은 생애 동안 이 힘든 길을 걷는 목사님들께 작은 격려라도 되어드리고 싶다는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십 년 전 저는 플로리다의 한 교회에서 설교와 교유 목사로 섬겨달라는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제 인생의 여러 경험 중 이 시간이 가장 큰 기쁨과 즐거움이었습니다. 매주 같은 성도님들 앞에서 성경 전체를 꿰뚫어 설교하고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 애쓸 필요 없이 오직 주님의 날에 다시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사실, 그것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특권이었습니다. 제 의견이나 세상에 유행하는 심리학, 시사 문제를 이야기하는 자리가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이는 그 시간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순교하기 직전 그의 가장 아끼는 제자이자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를 썼습니다.
그는 편지 말미에 자신이 곧 세상을 떠날 것을 암시하며 마지막 권면을 남겼습니다. 디모데야, 설교하라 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디모데야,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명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임무에 충실할 때에만 비로소 신실한 종이라 불릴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구약성경 레위기 열 장으로 가보려 합니다. 레위기는 많은 분들이 어렵게 느끼는 책이지만 그 안에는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에 너무나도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레위기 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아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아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아멘. 수천 년 전에 기록되었지만 오늘날 우리의 사역과 삶에 여전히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렵고 무거운 말씀을 마주할 때 저희의 연약함을 도우소서. 충격과 당혹감을 넘어 이 말씀 속에 감추어진 당신의 진리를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에는 신학자들이 두라세라 즉 어려운 말씀들이라고 부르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성과 감정을 뒤흔들고 잠깐만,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일을 하실 수 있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사건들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대제사장 아론의 아들들, 그들 역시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들은 약간의 실험을 감행합니다. 향로를 들고 제단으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으신 다른 불을 드렸습니다. 성경은 그 불이 무엇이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에도 허락에도 없던 것이었다고 말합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은 즉각적이고 극적이며 가혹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그 자리에서 즉결 심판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어떤 이들은 이 사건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려 합니다. 예를 들어 고대 신화를 연구했던 한 학자는 나답과 아비후가 우연히 발견한 석유 같은 가연성 물질을 제단에 올렸다가 폭발 사고로 죽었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고대인들이 그 현상을 이해하지 못하고 신의 진노로 해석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교단의 주일학교 교재에서는 이 젊은 제사장들이 엄격한 예배 절차에 대한 압박감에 시달리다 실수를 저질렀고 그 두려움에 심장마비로 죽었을 것이라는 자연스러운 설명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는 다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었다. 이것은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아론이 눈앞에서 아들들의 죽음을 목격했을 때 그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아마 그는 절규하며 모세에게 달려갔을 것입니다. 모세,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내 아들들이네. 내 뒤를 이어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 받은 아들들이야. 내가 주님을 신실하게 섬겨온 대가가 고작 이것인가? 우리는 아론의 그런 인간적인 반응을 충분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세의 대답입니다. 우리 뼈에 새겨야 할 대답입니다. 아론이여, 이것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들 가운데서 나의 거룩함을 드러낼 것이며 모든 백성 앞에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상기시켰습니다. 아론, 기억하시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는 누구든 그분을 거룩하게 여겨야 한다고 하신 그 명령을 그분은 모든 백성 앞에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그분의 법이며 그분은 어떤 타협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수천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세상은 많이 변했습니다. 하지만 결코 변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당신의 이름과 영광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질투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대신하여 사역하는 모든 이들에게 부과하신 의무, 즉 당신께 가까이 나아갈 때 당신을 거룩하게 여기고 모든 백성 앞에서 당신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그 의무를 결코 타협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모세의 말을 들은 아론은 어떻게 했을까요? 성경은 단 한마디로 기록합니다. 아론이 잠잠했다. 그렇습니다. 그는 잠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전능하신 하나님과 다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 너무 과하십니다. 가끔은 당신의 종들이 예배를 가지고 좀 장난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아론은 입을 닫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다른 친척들을 불러 그 시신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고 명령합니다. 시신조차 거룩한 진영 안에 둘 수 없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아론과 남은 아들들에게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는 등 애도의 행위를 금지시켰습니다. 만약 그들이 죽은 아들들을 위해 애도한다면 그들 역시 죽임을 당하고 온 회중에게 진노가 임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들의 죄는 애도 받을 가치조차 없다는 하나님의 단호한 선언이었습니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또 있습니다. 웃사라는 사람이 법궤를 옮기던 중 소가 뛰는 바람에 법궤가 떨어질 뻔하자 급한 마음에 손을 뻗어 법궤를 붙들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께서 그를 치셔서 그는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비평가들은 웃사가 법궤를 만지면 죽는다는 율법을 어겼기에 두려움에 심장마비로 죽었을 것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를 치셨다고 기록합니다. 유명한 신학자 조나단 에드워즈는 웃사의 가장 큰 죄는 교만과 주제넘음이었다고 설교했습니다.
웃사는 법궤의 거룩함이 진흙에 더럽혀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흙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의 일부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법궤를 만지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그것이 흙먼지 때문이 아니라 죄로 오염된 인간의 손길로부터 당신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웃사는 자신의 손이 진흙보다 깨끗하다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약에서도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을 속였을 때 어떤 경고나 두 번째 기회도 없이 즉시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런 본문들을 보며 우리는 구약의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율법에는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것, 동성애, 마술사와 교제하는 것 등 스물다섯 가지가 넘는 죄목이 사형에 해당했습니다. 이에 비해 신약 시대에는 사형에 해당하는 죄가 급격히 줄어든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점에서는 구약의 하나님이 폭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명한 신학자 한스킹은 우리의 관점이 왜곡되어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는 창조 시점으로 돌아가 보라고 말합니다. 태초에 사형에 해당하는 죄는 몇 개였을까요? 목록은 무한했습니다. 죄를 짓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든 죄의 대가는 죽음이었습니다. 아주 사소한 죄, 아주 작은 불순종이라도 그것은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에 대한 우주적 반역 행위입니다. 그것은 창조주께 당신이 누군데 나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십니까? 내 뜻이 당신의 뜻보다 중요합니다. 라고 선언하는 반란이며 신성 모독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하나님께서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단 스물다섯 가지 정도로 줄여주신 것은 잔인함이 아니라 거의 무한에 가까운 은혜와 인내의 표현이었습니다. 구약의 역사는 폭군 하나님의 피비린내 나는 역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끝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고 그분의 거룩함을 멸시하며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목이 뻣뻣한 백성의 역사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신약 시대 예수님의 가르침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두 가지 비극적인 사건에 대해 물었습니다. 하나는 빌라도가 예배드리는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한 사건이었고, 다른 하나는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열여덟 명이 갑자기 목숨을 잃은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의 질문의 핵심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왜 선한 사람들에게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이 잘못되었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진짜 질문은 왜 저 사람들이 죽었는가가 아닙니다. 진짜 물어야 할 질문은 왜 나는 아직 살아있는가입니다. 왜 성전이 내 머리 위로 무너지지 않았는가? 왜 내 피가 제물과 섞이지 않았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가 나타날 때 충격을 받고 경악하지만 정작 매일 누리고 있는 그분의 은혜는 너무나 당연하게 여깁니다. 제가 대학에서 신입생들에게 구약개론을 가르쳤을 때의 일입니다. 저는 학기 초에 학생들에게 과제 제출 규칙을 분명히 공지했습니다. 마감일 정오까지 제 책상 위에 과제가 도착해야 하며 예외는 입원이나 직계 가족의 사망뿐이라고 말입니다. 첫 번째 마감일 이백오십 명 중 스물다섯 명의 학생이 과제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온갖 이유를 대며 제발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저는 동정심이 생겨 이틀의 시간을 더 주며 엄중히 경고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게. 두 번째 마감일, 이번에는 쉰 명의 학생이 과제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중간고사와 축제 핑계를 대며 또다시 선처를 구했습니다. 저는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네 라고 말하며 다시 한번 기회를 주었습니다. 학생들은 자발적으로 교수님 사랑해요 노래를 부르며 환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마감일이 되었습니다. 백 명의 학생만이 과제를 제출했고 나머지 백오십 명은 너무나 태연하게 빈손으로 강의실에 들어왔습니다. 한 학생은 제게 교수님, 걱정 마세요. 며칠 안에 낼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출석부를 펼치고 과제를 내지 않은 학생들의 이름 옆에 F를 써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강의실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교수님, 이건 불공평해요. 불공평하다고요? 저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자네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공정함이라면 기꺼이 그렇게 해주겠네. 저는 출석부를 두 번째 마감일로 넘겨 그때 과제를 늦게 낸 학생들에게도 F를 주었습니다. 강의실은 쥐 죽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마치 모세의 말을 들은 아론처럼 그들은 모두 잠잠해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단지 철없는 대학 신입생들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 익숙해진 나머지 더 이상 은혜에 놀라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충격에 빠뜨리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학생들은 처음 법을 어기고 용서받았을 때 감사했습니다. 두 번째는 감사가 줄었습니다. 세 번째가 되자 그들은 용서를 기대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당연한 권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지 못하자 자신들이 불의의 희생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은혜의 본질은 그것이 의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만약 당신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셔야 할 의무가 있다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든다면 경고등이 울리게 하십시오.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은혜와 정의를 혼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놀라움과 경탄이 엉뚱한 곳에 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은혜에 경탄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의 앞에서 두려워해야 합니다. 만약 제가 평생 스스로를 속여 은혜의 상태에 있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면 어떨까요? 마지막 심판의 날 제가 주님 앞에 서서 주님, 주님, 제가 주의 이름으로 이런 일들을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했을 때 주님께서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내게서 떠나가라고 말씀하신다면 말입니다. 만약 그런 일이 제게 일어난다면 솔직히 저는 매우 놀랄 것입니다. 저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또한 압니다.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난다 해도 저는 그분의 판결에 대해 불평할 아무런 근거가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분은 거룩하시고 저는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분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은혜를 통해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완전하심과 의로운 심판, 그 감미로운 영광을 저희 영혼 깊은 곳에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마다 주님을 거룩하게 여기고 모든 이들 앞에서 주님께 영광 돌리려는 거룩한 열망과 헌신을 저희 마음에 심어주시옵소서. 우리 각 사람의 삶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매일 새롭게 경험되게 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